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제14장 1절에서 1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인격적으로 우리와 소통하십니다. 인간을 왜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또 경영하고 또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래서 사람만이 하나님을 알아봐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과의 온전한 올바른 관계 속에서 교제하고 그 속에서 인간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을 버리네요. 그리고 하나님처럼 우상을 섬기네요. 여러분, 이것은 큰일이 일어난 거예요. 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그냥 경계할 만큼 싫어하세요. 이를 바득바득 가시죠. 네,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십계명에서 여러분 십계명을 쭉 보세요. 너를 위하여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만들지 말아라. 이 뭡니까? 이 계명에 쫙 해설, 설명을 붙여놨어요. 하나님 버리고 우상 섬기면 3, 4대가 망하게 될 거예요. 저주를 받을 거다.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섬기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상을 경계하세요. 우상이라고 하는 게 꼭 사람이 만들어진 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형상화된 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우리 속에는 우상은 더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집착하고 있는 것들은 다 우상이에요. 마치 행복을 줄 수 있을 것처럼, 네, 의지하고 있는 것들 다 우상이에요. 예, 무엇에 집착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자꾸 의지하고 계십니까? 그 우상입니다. 그거 버려야 돼요. 그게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 대해서, 우상에 대해서, 그 사람도 우상이거든요. 그 질투를 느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섬기고 잘 되는 사람은 못 봤어요. 다 망하게 돼요. 말로가 아주 비참해져 버리고 말죠. 그건 하나님의 징계예요. 하나님의 심판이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에스겔에게 찾아온 장로들이 에스겔에게 뭔가를 물으려고 왔어요. 보니까 1절에 보세요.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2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3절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랬어요. 예, 이스라엘 장로 몇 사람이 이제 두어 사람이 에스겔에게 뭔가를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딱 말씀해 주세요. 저놈들 우상을 버리지 않고 우상을 품고 너에게 물으러 왔다. 그들 속에는 우상이 자리 잡고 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그 우상은 죄를 짓게 만드는 걸림돌과 같은 것이다. 그게 그들 앞길을 가로막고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고 왔지만은 마음속에는 예루살렘이 결코 무너지지 않으리라는 헛된 소망을 품고 지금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뭔가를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 되겠어요? 마음속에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느니라. 깨끗하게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께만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야지. 내가 의지하는 어떤 게 있는데 그놈을 가지고 그냥 그대로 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겠냐고요. 말씀하시겠냐고요. 저와 여러분들 속에 우상이 있다면 버리셔야 돼요. 물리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말씀하세요. 하나님 마음을 돌이키고 얼굴을 돌려서 가증한 우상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마음속에 우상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지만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걸림돌이 바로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걸림돌을 둔 채로 하나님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놀라움과, 하나님은 놀라움과 그들에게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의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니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심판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게 하는 우상, 걸림돌. 네. 8절에도 보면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끊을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판단과 여러분들의 결정을 딱 내리고 난 뒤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으면 안 됩니다. 이미 뭐 결정 났는데 그게 걸림돌이에요. 예. 쉬운 예를 들면, 아유, 저 아가씨 정말 이제 총각이 아가씨를 하나 만나가 너무 좋아. 그런데 이쁘고 그냥 잘나고 똑똑하고 그래서 결혼했으면 좋겠어. 딱 마음에 딱 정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결혼할까요 말까요? 예, 물어봐요. 여러분, 그럼 되겠어요? 네. 예, 마음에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 뜻을 먼저 구하는 게 중요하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다 계획하고 딱 마스터 플랜 딱 짜놓고는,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결제하라고 막 압박하는, 이거는 내가 볼 때 순서가 잘못해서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먼저 구하는 거죠. 요즘 우리 셀 그 소그룹 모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하나님 어떻게 하면 소그룹을 이렇게 잘 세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변화를 좀 주라 이렇게 그래서 첫 주에는 각 소그룹이 함께 모이고, 둘째 주에는 연합으로 모이고, 셋째 주에는 셀 리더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넷째 주에는 연합으로 찬양 예배로 이렇게 입체감을 주고 이렇게 지금 시도해 보는데 우리 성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그룹을 통해서 공동체성을 강화하고 서로 믿음 안에서 연대할 수 있는 그런 영적 분위기를 만들려고 애를 쓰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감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 귀하죠. 여러분, 여러분들 속에는 우상, 걸림돌이라고 그랬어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 하나님 대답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방자하게 제가 결정 다 해버리고 제가 뭔가를 의지하는 게 있는데도 하나님께 물으면 혼나요. 하나님께 혼나. 그거 다 내려놓고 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을 유익이 없고 이해가 안 되더라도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걸림돌이 무엇인지를 밝혀주시고 내려놓게 하시고 비워내게 하여 주시고 순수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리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은혜 충만하십시오.